자, 편의점에 가면 쉽게 만날 수 있는 간식 중 맛있는 꿀조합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카레와 너구리의 만남으로 탄생한 큰 사발면 컵라면 카구리 아시죠? 자, 카구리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의성마늘 직꾸닭을 소개합니다. 자, 의성마늘 직꾸닭은 롯데 제품인데요. 달콤 짭짤한 특제 간장 소스로 재어 만든 꼬치예요. 그래서 한번 먹으면 무조건 또 사 먹을 수밖에 없는 강력 추천 간식템입니다. 자, 직꾸닭 카구리의 만남 직꾸리정식 제가 직접 조리해 먹어봤어요. 자, 카구리는 일반 컵라면처럼 뜨거운 물 넣고 조리해도 되고요. 전자레인지로도 조리가 가능해요. 자, 컵라면 안에 카구리 스프를 꺼내봤는데요. 손잡이 사용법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자, 조리 직후 뜨거운 용기 옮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안심 손잡이가 있는 카구리. 자, 큰 사발면 옆에 있는 점선 따라 뜯어 안으로 끼워 밀면 안심 손잡이가 완성됩니다. 자, 이런 센스 있는 안심 손잡이 참으로 기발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자, 카구리 조리법은 정말 간단해요. 스프와 뜨거운 물 넣은 후 뚜껑 닫고 3분 30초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물론 전자레인지 조리 시에는 뚜껑을 열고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 데우면 된다고 해요. 자, 카구리가 조리되는 동안 직꾸닭을 데워볼 건데요. 전자레인지에 40초만 데우면 됩니다. 자, 별다른 조리도구 필요 없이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간식이라 저희 집 남편은 맥주 안주로도 좋아하더라고요. 자, 전자레인지에 데운 직꾸닭은 바로 꺼내 먹으면 되는데요. 자, 뜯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더라고요. 자, 달콤 짭짤한 특제 간장 소스로 재어 만든 꼬치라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직꾸닭. 자, 저희 집에 있는 초딩 아들과 남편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 중 하나라 인기 만점이에요. 자, 카레 냄새가 솔솔 나는 카구리와 함께 직꾸리정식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설명드린 안심 손잡이. 자, 뜨거운 용기 옮길 때 사용해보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자, 너구리 라면이 살짝 매운 편이었는데 자, 카레가 들어간 카구리는 살짝 덜 매운 느낌이었어요. 자, PC방에서 실제 판매하는 인기 메뉴를 컵라면으로 만든 게 바로 카구리라고 하죠. 자, 너구리 국물에 카레가 더해져 살짝 매콤하면서 감칠맛 나는 국물 맛이에요.
자, 라면만 먹으면 섭섭하니 꼬치도 함께 먹어줘야죠. 자, 100% 국내산 닭고기를 사용해 만든 직꾸닭은 230도 고온 오븐으로 1차 초벌 후에 자, 직화로 한 번 더 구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했고요. 닭비린내 잡내 하나 없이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자, 달콤 짭짤한 직꾸닭과 카구리의 조합. 이거 꼭 드셔보세요. 자, 의성마늘과 생강을 넣어 만든 특제 소스가 신의 한 수라 한 번 맛보면 무조건 재구매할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자, 닭고기의 다양한 부위를 황금 비율로 섞어 만든 데다 닭고기를 12시간 이상 재워 만들었다고 해요. 자, 전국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직꾸닭, 카구리의 조합으로 즐기는 직꾸리정식, 간편 간식으로 꼭 드셔보세요.